가자 부패야. 카바니! 카바니 여유 보셨죠? 자, 우리 얼티밋 민수님이 맡겨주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되겠고요. 자, 팀은 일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가시기로 지금 결정을 하셨고, 맨유를 하신다면은 분명 쓰고 싶은 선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최근에 맨유 이적생들까지 딱 해서 가시려고 하는 건지 그거 한번 체크 부탁드리고요. 이일 이이 시즌의 맨유 알겠습니다. 최근에 그 경기를 보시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리즈랑 경기할 때를 보시면요, 라인업 보시면 완비사카, 릴렌더프, 매가이어, 쇼, 맥토미니, 프레드 나왔고 포그바, 부페, 제임스, 그린우드 이렇게 나왔는데, 마샬은 솔직히 게임상에서 나쁘진 않은데 실축을 보시는 분이면 일단은 필수적으로 써야 될 거 이적생들. 네, 산초부터. 산초는 이십 토츠를 은카 가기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이십 노미를 가기도 좀 애매하고, 팔 은카만 맞추면 되기 때문에 이십일 토츠 삼 카로 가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건 어떠십니까? 나머지 여덟 명만 은카 케미하고 산초, 바란 두 명은 좋은 시즌 삼 카로 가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양발잡이인 이십일 토츠 최고 시즌 삼 카를 일단 넣어주고요. 카바니 쓰실래요? 래시포드 쓰실래요? 최전방에 세운다 치면 요런 느낌인데 스피드는 확실히 래시포드가 좋습니다. 근데 공격수로서의 뭔가 그 전방에서 카바니가 움직여주는 것들도 나쁘진 않아서 카바니를 이렇게 전방에 쓰고 래시포드를 오른쪽으로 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벌써 이제 이백억인데 나머지 백십억으로 요 자리를 다 이렇게 채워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요런 방법도 있어요. 래시포드를 안 쓰시고 그린우드를 양발잡이로 이렇게 써주시고요. 돈을 좀 아끼고 부페를 어차피 제일 좋은 시즌 삼 카를 쓰면 바란, 부페, 산초를 삼 카를 써주고 나머지를 은카 팔 은카 채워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맞을 수도 있어요. 센터백은 매과이어 써주고 포그바는 엘에이치로 가시고 그 다음에 맥토민이랑 같이 세워주고요. 프레드는 좋은 시즌이 없다 보니까 다음 완비사카의 왼쪽은 룩쇼 세워주고 키퍼는 데헤아나 아니면은 딘 앤더슨 이런 좋은 시즌 쓰면 되긴 합니다. 일단 이런 조합은 어떠세요? 급여를 좀 낮춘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매가이어랑 린델로프 비교 한번 해드릴까요? 약간 매가이어가 지금 게임에서 쓰기는 느리긴 해서 린델로프가 급여가 십구, 일 낮습니다. 린델로프를 쓰면 딱 맞긴 하네요. 린델로프가 빠르기 때문에 게임상에서는 쓰기는 린델로프가 맞으실 수도 있어요. 매가이어는 사실상 그냥 진짜 감성으로 쓰는 거라. 어우, 이쁜데요? 그러면 지금 삼백십이억이시면 양쪽 풀백 금카하고 이렇게, 와, 딱 되네요. 맨유 케미 일단 아홉 명 들어가고 산초는 잉글랜드 케미로 플러스 원 들어가고요. 토치로 하나 들어가는 바란 플러스 원인데 추후에 이제 로스터 업데이트 되면은 그때 되겠죠. 이공이일 맨유 케미 아홉 명은 침착성, 골결정력, 크로스의 반응 속도까지 딱 이렇게 나옵니다. 돈 딱 됩니다. 애들 사면서 가보겠습니다.
다 샀고 여기서 교체 들어가면 맨유가 완성됐습니다. 아, 이쁘죠? 이렇게 딘 헨더슨 은카까지 이십일 TOTS 시즌으로 깔끔하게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이공이일 케미 여기서 산초 바란만 빠지고 아홉 명이 침착, 골결정력, 크로스, 반응속도 이렇게 추가로 buff를 받습니다. 추가로 이제 산초랑 바란이 나중에 열한 명 되면 그거까지 이제 받을 수 있는 거겠죠?
풍선 삼백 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번 맨유 완성했고 전술 세팅 갈게요. 이쁘다. 맨유. 자, 이렇게 팀은 전술이랑 세팅 완료됐고, 요거를 전술 세팅한 거 출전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초 큐에스 이렇게 올려서 침투가 올려주시고요. 이러면서 수루가 보셔도 되고. 어, 볼 왜 안 잡니? 얍. 재정비 뜨면서 딱 라인 잡아주고요. 와, 바란이 맨유라니 진짜. 비사카, 린델로프. 어, 린델로프 좋고. 아, 근데 체감 좋다 진짜. 맨유. 삐용이 스루 이거죠. 큐디 마무리까지 아름답네요. 부패가 페마가 있기 때문에 부페마. 오, 린델로프. 어, 린델로프 체감이 좋네. 빠르네. 룩쇼. 어, 딘 헨더슨 선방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드록바 잘 때렸나요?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아래쪽 큐에스 삐용이 스루. 야, 스루 한방. Nice. 완벽했다. 아래 S 큐에스 S S. 어디야? 못해? 와, 산초 움직임 쩔었다. 이게 이십오 번 맨유의 새로운 윙어입니다.
야, 너 두 할 수 있어.
얍. 주고 주고 스루 부패 슈퍼 부패 까바니 헤드 <clears throat> 홈런 앞에. 그렇지요. 맞아. S S 가지고 와 가지고 그린우드 아래쪽 까바니. 요거죠. 카바니 해트트릭 같은데? 근데 가자. 주고 줘서 가자 무패야. 카바니! 카바니 여유 보셨죠? 좋습니다. 얼티밋 미수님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두 명의 이적생 섞어서 딘 헨더슨 은카도 토츠로 이십 토츠 딘 헨더슨 해가지고 양쪽 풀백도 아주 좋고요. 린델로프도 좋네요. 매과이어가 좀 느리기 때문에 게임에서는 일단 추가 케미가 이공이일 케미가 들어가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잘 쓰시면서 한번 플레이하시면 재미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마무리 짓고요. 우리 민수님 잘 써보시고 후기 남겨주시고요. 자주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